벽강산기 많이 사랑해주시고 벽강산기 꼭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벽강산기 김재현 부장입니다. 금일 장비는 볼보 EW602 프로 가변 붐이죠. 3단 붐, 뭐 흔히들 3단 붐이라고 말씀하시는데 3단 붐이 아니고 이제 붐이 두 개의 arm이니까 2단 붐이 맞죠. 2단 붐. 예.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오랜만에 들어왔는데요. 보통 이 3W에 요 이제 two-piece 가변 붐을 잘 안 쓰시더라고요. 아무래도 이제 3W이 감당하기에는 조금, 더군다나 또 저희 회전암 설치, 집게까지 설치하면 조금 롤링이 심해서, 기본적으로 이제 이 two-piece boom은 더블 타이어, 그 다음에 뒤에 counterweight가 이제 추가돼서 나오기는 하는데, 그래도 이제 조금 집게까지 설치하면 아무래도 롤링이 조금 있긴 있더라고요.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요 two-piece boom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조금 틀립니다. 저희가 이제 기존에 뭐 EW602 프로, 예, 기존 이제 원래 기본으로 들어오는 3W는 저희가 이제 미리 예약만 해주시면 당일날 바로바로 출고가 가능한데, 3단 붐 같은 경우에는 작업 시간이 조금 더 소요됩니다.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저 볼보 같은 경우에는 파이프 커팅을 해서 다시 용접을 해서 이제 다시 짧게 만들어서 피팅을 하는데, 보통의 일반 3W나 03LC는 미리 저희가 파이프를 다 준비를 해 놓습니다. 준비를 해서 이제 막 교환을 하면 되는데, 3단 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수요가 많지 않아서 장비가 들어오면 그때 이제 파이프 걷어서 다시 커팅, 용접을 해서 저희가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 시간이 조금 더 소요가 되기 때문에 미리 예약하실 때 일단은 정확히 장비가 3단 붐인지, two-piece boom인지 일반 붐인지 먼저 저한테 정보를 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작업 시간이 하루 더 소요가 된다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설치는 저희가 이제 어제 마무리하고 오늘 이제 집게 설치를 한 후에 출고가 될 거고요. 볼보 03LC랑 3판이죠. 3판이랑 03W나 03LC에 이제 3판이 아닌 장비, 일반 붐 스윙이 들어간 장비는 이 회전 PTO가 틀립니다. 예를 들어서 03LC 3판 같은 경우에는 PTO가 12cc가 올라가는데, 03W나 일반 붐 스윙 있는 장비는 8cc가 올라갑니다. 예, 그래서 한동안은 저희가 이제 그 속도 때문에 고객분들이 이제 많이 불편해 하시고 또 이제 PTO 펌프를 아예 3판용으로 교환을 하시는 분도 있는데, 그게 이제 볼보 측에서 작업을 해도 뭐 100만원에서 150만원 정도 작업 비용이 발생한다고 해서 크게 불편한 점을 이제 볼보 장비 타시는 분들이 불편하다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저희가 저 스윙 드라이브를 볼보 3W 전용으로, 속도 빠른 거로 해가지고, 그렇게 개별 해서 판매를 했었는데요. 볼보 03 이제 8cc 올라가던 것들이 PTO가 아직 정확한 시기가 확정이 된 건 아닌데 내년부터 3판하고 똑같이 12cc로 변경된다고 하니까요. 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확정이 된 것 같긴 한데 정확한 시기는 아직 저도 얘기 들은 게 없어서 아마 이제 그렇게 변경이 돼서 나온다고 하니까 저희도 뭐 저희 회전암을 쓰시는 분도 그렇고 이제 회전을 쓰시는 분들이 아마 그동안 이제 볼보 3W이 회전이 느려서 조금 불편하신 점이 있었는데 그 점은 개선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도 지속적으로 이제 건의를 했었는데 한 3년 정도 지나니까 이제 조금 수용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12cc로 변경이 되면 속도가 좀 더 빨라지고 이제 유량이 풍부해지기 때문에 아마 불편하신 점이 조금이나마 좀 해소가 될 것 같습니다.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이제 12월이 다가가는데 보통 저희가 이제 가장 바쁜 시기가 12, 1, 2, 3월까지, 예, 저희가 이제 제일 바쁜 시기입니다. 저희도 이제 그 시기에는 뭐 지금 동안 장비를 이제 제일 많이 교체하시는 시기가 그 시기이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미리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최대한 고객님들 불편하지 않게 저희도 최대한 준비를 다 해서 장비를 빨리빨리 받아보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